부동산 표시 광고 시 중개사무소 공지규정으로 사무소를 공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 좋은 매물을 찾아서 열심히 발품을 팔고 있는 황금빛 세상티비의 공인중개사 가시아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 매물은 아름다운 에메랄드빛 제주바다가 바로 앞에 있고 우도 야경을 볼 수 있는 바닷가 백사장 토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제주시 구좌읍 하도리 토지 매물 현장입니다. 우선 토지 위치를 보면 구좌읍 하도리 해맞이 해안로 이 차선 도로변에 위치한 토지로 앞에는 제주 올레길 이십일 코스와 백사장을 거닐 수 있는 특색 있는 코스가 마련된 토지 위치입니다. 해당 토지는 세필지로 토지 면적은 삼천칠백 제곱미터로 평수로 천백십구 점 이 평인데요. 삼백 평 이상씩 분할 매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해당 토지 지목은 임야라서 외진분들도 부담없이 매수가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 모양은 도로 따라 백 미터가 이 차선 도로에 접한 직사각형으로 다양한 건축 설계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의 토지 이용 계획은 계획관리의 특화경관지구로 지정됐기 때문에 이 층 이하만 건축이 가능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기반시설을 점검해보면 해당 지역은 개인오수 처리시설이 허용되는 지역으로 연면적 삼백 제곱미터 내 미만의 단독이나 일종 군생시설은 가능한 지역입니다. 주변 입지도를 보면 인근에 하도 펜션과 카페가 즐비하고 하도 해수욕장도 사백 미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소개 매물 현황 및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넘버는 이천이십일 년 공공십팔 번입니다. 토지의 주소지는 제주도 제주시 구좌읍 하도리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세 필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합하면 삼천칠백 제곱미터고요. 평수는 천백십구 점 이 평이 됩니다. 토지 지목은 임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진분들도 부담없이 매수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이용 계획은 계획관리지역의 특화경관지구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 이하만 건축해야 됩니다. 개별 공시지가를 보면 십팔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기반시설을 보면 개인오수 처리시설이 허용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면적 삼백 제곱미터 미만의 단독과 일종 근생 건물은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특징을 보면 제주바다와 우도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 최상의 카페 부지입니다. 그리고 토지 앞에 올레길 이십일 코스가 있어서 백사장 코스로서 특색 있는 토지 위치입니다. 해당 토지는 삼백 평씩 분할 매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매매가는 후반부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을 이용하여 해당 토지 모양과 입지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래에 보이시는 부분이 해당 세필지 토지 모습인데요. 해당 세필지는 지금 해안로 이 차선 도로변에 이렇게 길게 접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토지 모양도 직사각 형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필지는 구백구십이 제곱미터로서 평수로 삼백 평이고요. 두 번째 필지는 천칠백십이 제곱미터 오백십칠 점 팔 평이 됩니다. 세 번째 필지는 구백구십육 제곱미터로서 삼백일 점 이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토지 옆에 있는 이쪽 토지는 지목은 도로입니다. 근데 국유지이기 때문에 이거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 뒤에는 하도 펜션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 앞에는 백사장을 거닐 수 있는 올레 이십일 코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 앞에는 우도 전경을 감상할 수 있는 최상의 카페 부지입니다. 지금부터 생생한 동영상으로 해당 토지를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이 차선 도로변에 백 미터 정도 길게 된 토지 모양인데요. 삼백 평씩 분할 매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해안도로변에 위치한 해당 토지는 지금 현재 임야로 되어 있는데요. 임야의 분포도를 보시면 소나무가 오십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산지 전용 허가 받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 바로 앞에는 에메랄드빛 제주바다가 훤히 보이고요. 멀리 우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백사장도 있는 원래 이십일 코스가 바로 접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기반시설을 점검해보면 해당 토지 앞에는 이렇게 전신주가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펜션이 있기 때문에 상수도는 들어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쪽 해당 토지는 자체 오수시설 지역이기 때문에 오수관은 자체 오수시설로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토지의 이 코너 부분은 지금 현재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국유지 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것 같네요. 해당 토지는 지목이 임야입니다. 그래서 외진분들도 부담 없이 매수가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해안도로변 이 차선 도로변에 접해져 있기 때문에 이쪽 해당 토지를 삼백 평만 매수해서 카페를 개설하시면 바다 조망도 좋고 우도 조망도 좋고 최상의 카페 부지입니다.
해당 토지 바로 앞에는 이렇게 백사장이 있고요. 멀리 우도 조망도 가능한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우도 조망권의 영상은 다른 카메라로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주시 구좌읍 하도리 토지 매물 현장을 소개했는데요. 해당 토지 면적을 삼백 평만 매수하시면 가성비 좋은 토지 매매가인 평당 사백오십만 원 해서 매매가는 십삼억 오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관심이 계시면 상단 자막으로 전화를 주시면 정확한 내고 금액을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해안도로변의 소형 토지가 상당히 희귀해서 여러분들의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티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시 구좌읍 하도리 드론 영상을 보시면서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